명절에 고향을 가려고 버스를 탔는데 옆자리에 아무도 없길래 편하게 잠이 들었는데 그런데 자고 일어나니까 옆에 한 여자애가 앉아있는 거야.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내가 그 여자의 어깨에 기대어 잠들었던 거지. 순간 너무 민망하더라. 그래서 바로 사과를 했는데 그 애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괜찮다고 말했지. 그런데 갑자기
근데 너 초등학교 나왔지?
라고 물어보는 거야. 나는 순간 깜짝 놀랐고 서로 같은 학교인 걸 알게 됐어. 그 애가 기억을 더듬으면서
나랑 매일 같이 놀았잖아. 기억 안 나?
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맞다, 너구나 하면서 기억이 나더라고. 어릴 때는 그렇게 친했었는데 어쩌다 오랜만에 만나니까 신기하더라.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다가 서로 아무 말 없이 살짝 잠이 들었어. 그런데 이번엔 내가 아니라 그 애가 내 어깨에 기대어 잠든 거야. 버스가 흔들리면서 그의 머리가 내 어깨에 살짝살짝 기대는데 그 모습이 너무 설레더라. 그러다 고향에 도착할 때쯤 그 애가 천천히 눈을 떴고 갑자기 민망한 표정을 지으면서
미안, 나 잠들어버렸어. 좀 불편했지?
라고 사과하더라. 그 모습도 얼마나 귀엽던지. 내가 괜찮다고 웃으며 말하니까 그, 그 애가 라고 말하더라.
그럼 커피 한잔 할래?
그래서 둘이 내려서 근처 카페로 가고 커피 마시면서 옛날 얘기도 하고 서로 조금 더 가까워졌어. 그러다 그 애가 갑자기 초등학교 때랑 다르게 멋있어졌다고 나랑 천천히 알아가자고 얘기하는 거야. 그 순간 깜짝 놀라는 동시에 너무 설레더라. 그 이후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했고 결국에는 지금은 오 년차 커플이 된 거야. 지금 보니 과거의 추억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준 것 같아.